안녕하세요. 전자매입니다. 오늘은 서울 이색 카페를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설탕 없이 달콤함을 느낄 수 있는 무가당 카페. 다양한 디저트가 준비되어 있고요. 직접 구운 베이커리가 있답니다. 귀여운 캐릭터가 여기저기 보여지는데요. 감각적인 인테리어도 너무 예쁘답니다. 견과류와 당근이 씹히는 당근 케이크, 사과식초 에이드와 석류식초 에이드도 맛볼 수 있어요. 무려 이렇게 맛있는데도 불구하고 설탕이 하나도 안 들어갔대요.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필수겠죠? 무가당 카페에서 건강하게 디저트 먹어보세요. 두 번째로는 을지로 분위기 좋은 양갱 카페. 마스터셰프 코리아 출연자가 운영하는 곳이라고 하는데요. 옛스러움과 트렌드를 동시에 반영하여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곳이랍니다. 커피와 양갱의 조합은 찰떡궁합이에요. 아기자기한 매력이 느껴지는 곳, 적당입니다. 세 번째로는 익선동에 위치한 커플이야 카페. 주얼리 카페로 유명한데요. 매장에서 직접 커플링을 고를 수 있으면서도 착용까지 가능해서 데이트 코스로 딱이에요. 이곳에서 직접 만든 마카롱도 맛볼 수 있고요. 저렴한 커피 가격으로 부담없이 즐기기에 좋답니다. 카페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여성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마카롱 색감도 너무 예쁘죠? 먹기 아까울 정도랍니다. 도톰한 필링. 베트남 커피도 야무지게 먹어줬어요.